Got scratched because of some noodles stuck on this pot, so I should scratch by a spoon.
다 먹었어? I'm back. 오케이. 치카치카를 하고 왔습니다.
이거 옆으로 좀 치워줘. 좀 치워달라고. 야.
자, 그러면 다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clears throat> Play again. 오케이. Let's go. 아, 맞다. 아, 요거 한 판만 하고 같이 하도록 합시다. 지엘님은 패스트푸드를 정말 사랑하시나봐요. 저도 햄버거 참 좋아합니다. 알아. 오케이. 오케이. <coughs>
준비 전진.
Let's go! Woohoo! Run, run, run! Let's go! 가방에 햄버거 넣고, 아, 너무 부럽다. I love hamburger. I love food. Wow. Wow, wow, wow. Wow! 와, 완전 정면인데. 오케이, go straight. 까짓 거. 가보는 겁니다. 정면 돌파다. 뭐야, 이거. 탱크가 다칠 것 같이 생겼어. 가방에 넣어도 깜빡 잊는다니! 너무 좋겠다. 얼마나 로또 맞은 기분일 거 아니에요. 깜빡 잊어버렸는데 가방에 열어봤더니, 잊고 있다가 열어봤더니 햄버거가 들어있어. 와우. 어? 안 상해.
나 하루 온종일 지난 것도 먹어봤어. I'm scared! I'm scared! 오케이. 리디어님 벌써 5tier까지 오셨어요. Wow.
요? 요?
5tier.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대단하신데요? 아, 씨. Shit. Shit. 아!
전투 불능. 모두 탈출하라.
Why? Am I shit? 자주포가 영어로 뭐지? 자주포 맞았나요, 저? 왜 이러죠? 뒤에서 맞았나? Oh my god! Oh, I'm dead. Oh. 자주포 맞았나요? 아니, 지엘님 그러시면 안 되죠. 피자를 샀는데 곰팡이가 피어 있으면, 와. 그럼 안 되죠. 무조건 환불 받아야 돼. 환불이 뭐야, 그게. 말해야 돼요. 무조건. 손해봅니다. 와, 진짜 음식에 장난치는 놈들 진짜 나쁜 놈들이야. 돈. 아. 아! I wanna be good. I wanna be good. Better. Be better. 아. 미국 사람들 미국 탱크만 탈 것 같나요? 아니, 어떻게 곰팡이 판 음식을 팔 생각을 하지?
예.
미친 거 아니에요? 죽었어, 우리.
죽었어?
갑자기 죽었어.
왜?
몰라. 마트 피자 빠르게.
전기 손상. 교신거리 감소.
나 근데 약간, 아니, 체한 거 같은 게 아니라 밥을 안 계속 굶다가 매운 거 갑자기 먹으니까 빈속에 약간 화끈거린다.
취한 거 같아? 어우. 이게 안 좋아?
화끈거린다고?
응, 매운 거 먹어서.
매운 거 먹어서?
약간. 약간. 막 심하지는 않아.
그렇게 맵진 않아. 어, 이기고 있다.
그렇죠. 보관도 잘해야 되는 게.
예.
그렇죠.
Go.
먹을 걸로 장난치면 큰일 나죠. 그거 뭐지? 먹을 걸로 장난친 거나 다름없는 거죠. 보관을 잘해야죠.
우유가 없습니다.
우유 없어요. 아, 그래, 두유 먹으려 했는데 오빠 다 먹었잖아. 두유 3개나 있었는데 언제 다 먹었음? 나, 내 거.
형 그냥 있길래 그냥 밥 먹었는데 바로?
아, 하나라도 남겨주지.
눈이 아까 빨갛다고요? 너 눈이 아까 빨갛대.
매워서 그런가?
근데 요즘에 이 친구가 눈이 좀 많이 피곤해요.
맨날 늦게 자서 그런가? 근데 뭐 그렇게,
그죠? 게임하는 시간보다 죽어서 쉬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아,
아,
아이스크림 고고라고 했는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와. 이 시간에 아이스크림 파는 데 없어요. 편의점 외에. 편의점 아이스크림 너무 비싸서 못 먹겠어요. 왜냐면 다른 데 슈퍼에서는 막 25%,
예.
그러니까 75% 할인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She feels too hot, too spicy, so she needs ice cream, but the convenience store's ice cream is too expensive.
Yeah, yeah, I need ice cream. It's expensive. More than
다른 탱크로, 예, 다른 탱크로 할 게 별로 없어갖고 다른 탱크로 할까?
regular mart. 자주?
어?
자주?
다시 포할까? 근데 저 이거 뽑은 지 얼마 안 돼갖고 이거 하고 싶던데. 예, 그리스도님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들어가세요. 오케이, 해보자.
됐다. 이겼다. 거의 아무것도 못하고 졌구만. 아, 이겼구만.
응. 자, 같이 하자.
시작. 그래, 그러면.
리디아님이랑.
아, 그러면 빨리 나왔어요. 나올 거였으면. 초대 조직해.
해.
해. 해. 누구랑 하기로 했는데.
<clears throat> 리디아님이랑
이디아님 어딨어? 있다. 자, 초대 조직. 또. 또.
또 누구지? 인경님 들어와 계시네?
인경님 하실래요? 인경님한테
지금 하고 계시나?
초대하고 일단 갑시다. 아무것도 안 하면 이기게 되네요.
인경님 들어오셨네.
그러네요. 자, 준비 완료.
아니, 리디아님은 우리끼리 한 판 할까요?
리디아님은 어디 가셨나? 우리끼리 한 판 해요, 그러면. 어. 고, 고.
저희끼리 한 판 하고 있을게요, 리디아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가.
아, 잠시만요.
갑시다.
뭐야? 준비 안 됐네?
소대로 왜 껐어? 아, 다 오셨다.
들어오셨다.
가자. 준비 완료하고. 시작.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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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아무것도 안 하면 이기는 거라고. 그죠? <laughs> 쿠키님께서 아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아무것도 안 하면 이기게 된다고 그랬었는데 뭔가 하고 싶어요.
이럴 수가. 아, 리지아니 4tier인데? 아까 5tier라며.
I want to do something.
러시아. I'm sorry, I cannot speak in Russian, but teach us.
전차 기동.
Yeah, you can teach us.
Yeah.
I learned yesterday. Yesterday I learned Привет.
Thank you very 감사 following.
Yeah.
And thanks for your following.
Follow. Привет.
Привет and спасибо.
Привет. Привет.
It means hi and thank you.
Yeah.
Is it right?
업데이트가 오래 걸려요.
혹시 마이너스의 손인가요? <laughs>
마이너스에 손. 가자. 한 발. 지금은 이제 한 발 쏘더라 잘 쏴야 돼. 알았지?
그러니까.
어떤 놈이 벌써 죽었어!
또 죽었다. 몸빵을 해줘야지.
Why you died so early? 리지아님 바로 죽었고. 아닌가? 아닌데 다른 사람인데 M37 죽었네.
그러니까 like me.
밑으로 가자.
아, 밑으로 가면
밑으로 가는 게 나아.
안 좋을 것 같은데.
밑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이쪽에 있을 거야. Yeah. Yeah, keep your eyes open.
오케이.
Yeah, don't take your eyes off. 싸운다. 쟤 잡다. 우리가, 아이씨.
어, 앞에 있어.
앞에 있다. Keep your eyes open.
어, 여기가 더 가깝나? 왔다.
왼쪽, 왼쪽, 왼쪽으로 먼저 봐야 될 것 같아. 왼쪽, 왼쪽, 왼쪽이라고! 됐다. 아이씨!
저것 좀 아플 겁니다.
다시 튕겨, 우리 튕겼어, 튕겼어, 튕겼어.
어, 아파. 아파, 아파. 어, 어.
아, 얘 뭐야!
안 돼! Get off my way! Get out of my way. 아, 내가 죽이고 싶었는데.
우리 지금 cool time 있어갖고, 장전 시간 있어갖고, 좀 기다려야 돼.
어디야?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아!
아! Shit!
다시 때려! 다시 때려!
다시 못 때림. Cool time이 너무 길어.
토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o long time wait for.
자, 저거. 왼쪽으로 먼저 봐야 되나?
아, 그렇지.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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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음.
죽었다.
나타났어, 나타났어.
나타났다.
아, 얘 때문에 좀 더 앞으로 가. 그쪽으로 이렇게 당겨봐. 아씨, 대가리라도 쏜다.
아이, 늦었어! 그렇지, 됐다!
오, yeah!
300 잡았다! 잡았다!
I did it! I did it!
예, 아들은. 아, 세다, 세다, 122mm. 그지?
그러게. 잘만 맞으면 훅 가네.
훅 가네. 훅 가네.
아싸.
예.
재밌다, 재미죠. 오케이, let's go!
10대 6.
어!
오!
워.
누가 쏜 거야?
저기, 저기. 100, 저기 남아있어. 쟤 있어. 숨어있어, 여기. 잠깐만. 살살 가보자. 살짝, 살살, 살살.
맞아.
아씨.
좀 더 밑으로 잡아야 되는데.
아, 여기가 한개야.
아이.
아, 죽었다. 죽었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저면하겠다.
아, 여기.
돌 뒤로 가자.
돌 뒤로. Behind the rock.
돌 뒤로 가. Yeah, take cover. 됐다.
오케이. 아, 근데 조준점이 안 나오는데?
에이씨.
오케이. 아, 죽었어. He died.
죽었어. Where is that?
오케이, let's go.
이거 인경님이 2kill 했네요. Where is that? 봐봐.
아, 여기 너무 허허벌판이야. 너무 무시무시한 곳이야. It's a scared place. Because no. 저기 뭐야? 아씨, 엄폐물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
Take cover?
No cover. No cover object.
들어볼까? 저쪽으로 하나 있는데, 좋아. 갑시다. Let's go.
Okay, let's go. Let's go.
Let's go. 야, 우리 오래 살아남는다.
Let's go.
역시 내가 잡으니까 오래 살아남아. 지금 하나.